네, 이번에 캠핑용으로 구매한 차량용 에어매트입니다. 그래서 전차종 공용으로 되어 있어서 어느 정도 조정이 가능하고요. 지금처럼 보시다시피 저희 카렌스 안쪽에다가 에어매트를 한번 깔아주려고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모습일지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구성품으로 이렇게 추가로 구멍을 막을 수 있는 키트 하나랑 그리고 이렇게 에어 베개 두 개를 서비스로 줍니다. 그래서 요거는 치워놓고요. 그리고 실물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본품 구성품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추가로 이렇게 바람을 넣을 수 있는 전용 기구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거니까 갖고 계신 게 있으면 그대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앞쪽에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실제로 설치를 해봐야 될 텐데요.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다가 넣어서 바람을 넣어주면 되고, 일단 사이즈를 맞춰서 먼저 좀 펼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아직 바람을 넣지 않은 상태로 펼쳐놓은 모습인데요. 현재 이렇게 모양이 예상이 됩니다. 이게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여기저기 바람을 넣을 수 있는 공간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자기 차 사이즈에 맞게 바람을 맞는 곳에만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제 차 같은 경우는 이 옆쪽을 넣지 않으면 기본적으로 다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제 실제로 한번 바람을 넣어 보도록 할 건데요. 이렇게 기계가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12V짜리로 되어 있으니까 한번 이걸로 바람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2V를 연결을 해줬고요. 자, 이제 이렇게 맞게끔 넣어준 다음에 전원을 넣어서 바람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네, 이제 공기를 넣은 모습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아래쪽에는 넣지 않아서 제 차 사이즈에 맞도록 잘 맞게 넣었고요. 어려운 점이 하나 있다면 바람을 짱짱하게 넣고서 이제 바람이 빠지지 않게 하는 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안쪽으로 한번 넣어 주신 후에 구멍이 두 개가 있으니까 한쪽 구멍은 닫아 주시고서 사용을 하시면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3일차 사용한 모습입니다. 2박 3일간 총 사용을 했는데요. 처음에 에어 넣었던 만큼에서 크게 많이 빠지지 않았어요. 물론 처음에 꽉꽉 채우는 게 어렵다 보니까 이거 이대로 자도 될까라는 걱정이 좀 들긴 했는데, 꽉 채우지 못하더라도 남아있는 에어가 충분하게 잠자는데 불편함을 없이 만들어줬고요. 그리고 크게 불편함 없었고, 그리고 기존에 확실히 단순히 이불이나 베개를 했을 때보다는 훨씬 더 좋은 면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한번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처럼 차가 작으신 분들은 요 마지막 라인 채우지 않으시면 되고요. 차가 크신 분들은 여기까지 채워서 딱 맞게 사용하시면서 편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